오늘은 송근봉을 보러 왔습니다. 살아있는 나무 뿌리에 있는 송근봉, 죽은 소나무 밑에는 복령. 오늘은 송근봉을 보러 왔는데 얼마나 이쁘고 얼마나 많이 채취할지 모르겠습니다. 약간 기대를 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송근봉을 발견해서 지금 열심히들 지금 채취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님도 지금 처음인데 송근봉은 소감 한번 해주실랍니까? 오늘 열심히 하고 약간 고구마 줄기 같지 않습니까? 막 한번 하면은 계속 나와가지고.
완전 멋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은 큰 사이즈는 빼고 작은 사이즈 위주로 지금 채취 중입니다.
다다TV 백조님 뭐 하십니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송근봉
열심히 한착하고 있습니다.
송근봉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송근봉이요?
예.
송근봉은 너무 이뻐가지고 담그면, 아니 술을 담그면 모양이 너무 이뻐요.
예.
백과수처럼 너무 이뻐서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골다공증 어쩌고 저쩌고 그것보다 술 담그면 너무 이뻐서 저는 이걸 하고 있습니다.
야, 덕분에 송근봉을 제대로 구경합니다.
형님도 이제 얼른 하십시오. 이제 그만하고.
나는 그냥 촬영, 제가 원래 입만 갖고 노는 사람이라.
빨리 일 시키려고 그러면 나 촬영하고 싶은데. <laughs> 나도 이거 안 하고.
와우.
딱 이게 약간 안 잘랐으면 그 위에서 잘라야 되는데 조금 더. 요것은 70%. 70% 좀 아까워.
선물용.
예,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여기서 딱 나무에 속이 내고
이렇게 약간 조금 더 두껍게 잘라놔보세요.
예.
잘라놓은 거 일단은 이렇게 놔보고.
요거 붙여.
오늘 강원도까지 왔습니다. 요즘 강원도를 진주 뒷마당 가듯이 다닙니다.
이거 잘라야 돼, 지금.
다 하시고 하시면 돼요. 그건 잘라 되겠네. 위에 보고.
위에 있다. 이거 큰 데서 나갔다.
그러니까, 아니, 더 보고, 나중에 다 걸러 놓고 하면 돼.
돼, 이러면 돼. 드디어 다시 송구멍 한 자리를 다시 지금 발견했습니다. 이 예쁜 소나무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표면은 굉장히 많은 송근봉이 나올 듯 합니다.
저기 정도까지, 여기서부터 요 정도 지금 파면 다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채취양입니다. 송근봉
이게 좋다.
채취양. 형님 하나, 좋은 거 하나 딱 잡고 해야 되는데 이따가 좀 이따가 사진 하나 찍게.
빨리 해라.
멋지게. 이만이 넷이서 지금 봤습니다. 오늘 큰 1시간 좀 넘게 급한 일이 좀 있어 가지고 빨리 내려왔습니다.
내가 해본 사람으로서 장기 좋은 걸 딱 빼줄 테니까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십시오.
아니, 나.